이번에는 가변 저항을 이용한 운동 전에 꼭 해야 되는 필수 활성화 운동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웰니스 플랫폼 키시에서 진행하는 세라밴드 이벤트도 같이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키시는 매주 한 가지씩 건강에 도움이 되는 브랜드를 특별한 혜택으로 소개하는 플랫폼입니다. 이번에 키시에서 진행하는 이벤트가 세라밴드 이벤트이고, 제가 이 세라밴드를 평소에 운동할 때 자주 쓰기 때문에 되게 좋아하는 제품인데 아주 영광스럽게도 제가 이 세라밴드 이벤트의 홍보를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이 활성화 운동에서 세라밴드를 이용하는 이유는 바로 가변 저항 기능 때문입니다. 이 가변 저항이라고 하는 것은 말 그대로 우리가 동작을 하는 중에 저항이 계속해서 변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 가변 저항을 쉽게 그리고 효과적으로 적용할 수 있는 도구가 바로 이 밴드인데, 이 밴드 중에서도 특히 세라밴드를 추천하는 이유는 이 세라밴드 외에 다른 저렴한 브랜드에서 밴드를 구입하시게 되면은 이 가변 저항이 고르고 일정하지가 못합니다. 이게 어떤 의미냐면은 늘어나는 게 계속 뭔가 우리가 예상하는 것처럼 쭉 늘어나는 탄성이 일정해야 되는데, 이 조금 더 저렴한 제품 같은 경우에는 늘어나는 중간에 갑자기 탄성이 너무 뻣뻣해지면서 저항이 확 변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가장 부드럽고 가장 일정하게 탄성을 제공해 줄 수 있는 제품이 이 세라밴드라서 가변 저항 트레이닝을 할 때 세라밴드를 굉장히 많이 쓰게 됩니다. 이렇게 밴드의 일정한 탄성 덕분에 우리가 운동을 진행할 때 이 탄성이 주는 가변 저항이 우리의 근육을 그리고 관절을 조금 더 안정적이게 잡아둘 수 있게끔 이 고유 수용기를 자극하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일반적인 덤벨이나 케이블 같은 걸로 운동할 때보다 밴드의 가변 저항을 사용했을 때가 고유 수용기를 더 많이 자극할 수 있고 활성화 운동에도 더 효과를 주게 됩니다. 그리고 운동 전 워밍업으로 활성화 운동을 강조하는 이유는 우리가 운동을 진행할 때 몸을 정확하게 사용할 수 있는 상태를 세팅해 놓고 운동을 진행하셔야 원하는 운동 효과를 얻을 수 있게 됩니다. 이걸 어떤 걸로 예시를 많이 드냐면, 우리가 운전할 때 내비게이션 찍는 것과 비슷하게 이제 예시를 드리는데, 예를 들어서 내가 서울에서 부산으로 가고 싶으면 부산으로 내비게이션을 찍어야 부산에 도착할 수 있는 건데, 이 우리 몸의 세팅이 제대로 되어 있지 않으면, 즉 활성화가 제대로 되어 있지 않은 상태에서 운동을 하게 되면 부산으로 내비게이션을 찍는 게 아니라 강원도 쪽으로 내비를 찍어 놓고 운전을 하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이렇게 애초에 방향이 다른 세팅이 되어 있지 않은 몸에서 운전을 한다고 생각했을 때 강원도 방향으로 백 시간이고 이백 시간이고 운전한다고 해서 부산에 도착할 수 있는 건 아닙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운동하기 전에 활성화 운동을 통해서 제대로 몸을 세팅해 놔야 운동 효과를 제대로 볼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활성이 되어 있지 않은 상태에서 운동하는 것은 내가 일 년이고 이 년이고 운동해도 몸이 좋아지지 않고 근력이 좋아지지 않는 것은 앞에서 설명드린 것과 같은 원리입니다. 내 몸에 정확한 세팅을 도와주는 활성화 운동을 소개해 드릴 거고요. 이 활성화 운동은 밴드 세 종류를 이용해서 진행을 할 거고요. 일반적으로 우리가 많이 알고 있는 세라밴드, 그 다음에 이제 원형 모양의 루프 밴드, 그 다음에 조금 특이하게 생긴 씨엘엑스 밴드를 사용해서 진행을 할 겁니다. 이번에 키시에서도 이 세 가지 종류를 묶어서 세트로 할인을 진행하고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이제 활성화 운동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상체 활성화 운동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상체의 활성화 운동은 두 가지, 능형근과 전거근을 활성시키셔야 되는데, 이 능형근과 전거근은 견갑골 움직임에서 가장 핵심적인 역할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두 가지 근육을 잘 활성시켜 두시면 상체 운동을 할 때 견갑골의 안정성이 좋아지고 움직임이 편해지면서 훨씬 더 자극도 잘 찾게 되고 근력도 편하게 발휘할 수 있게 됩니다. 그럼 먼저 능형근 운동부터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능형근 운동을 진행할 때는 이 기둥 같은 것에 밴드를 걸어 놓고 진행을 할 겁니다. 그래서 이 기둥에다가 밴드를 걸어 놓으면 되는데, 지금 제가 사용하는 밴드는 씨엘엑스 밴드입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특이하게 생긴 애가 이 씨엘엑스 밴드인데 이렇게 구멍이 칸마다 뚫려 있어서 손잡이로 잡기에 굉장히 편합니다. 그래서 이게 홈, 홈트 아니면은 집에서 혼자 운동하실 때 훨씬 더 편하게 쓸 수 있는 밴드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 밴드를 기둥에다 걸어주시고 이 밴드 뚫려있는 손잡이 그냥 편하게 잡으시면 됩니다. 이 상태에서 능형근을 활성시키는 가장 좋은 움직임이 바로 견갑골의 후인 기능입니다. 그래서 밴드를 잡은 상태에서 팔을 옆으로 벌려서 수평 외전을 만들어서 이제 능형근, 견갑골의 후인 기능을 사용할 건데, 이때 중요한 거는 능형근이 제대로 작동하기 위해서는 척추의 안정화가 되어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이 상태, 일자로 선 상태에서 팔을 뻗는 것이 아니라 약간 골반의 힙힌지를 만들어서 골반을 고정시켜 주고, 이렇게 골반이 고정된 상태에서 동작을 진행하면 내가 척추를 내 맘대로 하기가 쉬운 자세가 아닙니다. 그래서 힙힌지를 만들어서 척추를 고정시키고 팔을 옆으로 뻗어서 앞으로 갈 땐 호흡을 뱉고 당길 때 호흡을 마십니다.
이런 식으로 팔의 수평 외전 기능을 이용해서 능형근을 활성화시킬 겁니다. 이때 능형근이 정확하게 활성이 됐다는 신호를 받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데, 이렇게 팔을 옆으로 움직일 때 이 견갑골의 사이, 견갑골 사이에 능형근 있는 위치에 정확하게 자극이 와야 됩니다. 만약에 이 견갑골 사이에 자극이 오지 않고 후면 어깨에만 자극이 온다 라고 하면 동작을 바꾸시면 되는데, 밴드를 벌려서 힙힌지를 약간 준 상태에서 팔을 벌린 상태로 버티면서 호흡만 진행할 겁니다. 이렇게 버티신 상태에서 힙힌지 만들고 이렇게 버티면서 숨을 쉬다 보면 견갑골 사이에 자극이 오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게 됩니다. 이렇게 밴드를 사용해서 버티기만 진행하셔도 활성이 되는 이유는, 첫 번째가 능형근은 호흡에 영향을 받는 근육입니다. 그래서 이 견갑골 후인 자세에서 버티면서 호흡만 하셔도 능형근이 활성될 수가 있고, 두 번째로는 이 밴드가 계속 탄성 저항을 주고 있기 때문에 내가 버티고 있으면서도 계속 이 가변 저항에 대항하는 역할을 해야 돼서 능형근이 계속해서 긴장하고 활성이 되는 원리입니다. 그래서 내가 만약에 팔을 움직이는 게 바로 되지 않는다 라고 하면 버티신 상태에서 호흡만 진행해 주셔도 능형근을 활성시킬 수 있게 됩니다. 이렇게 능형근이 활성되는 것을 꼭 확인하고 넘어가셔야 됩니다. 이때 호흡으로 버티실 거면 호흡을 열 번에서 열다섯 번, 만약에 팔을 움직이실 거면 이 후인 동작도 열 번에서 열다섯 번 정도, 그 다음에 세트 수는 한 세트에서 두 세트만 진행하고 그 다음 동작인 전거근 활성으로 넘어가시면 됩니다. 자, 이제 그 다음 동작인 전거근 활성 운동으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전거근 활성 운동할 때는 두 가지 움직임이 중요합니다. 우리가 프레스를 할 때 팔을 외회전해라 라고 하는 동작을 왜 하냐면, 팔꿈치를 앞으로 보내시면 이 견갑골의 하각, 이 아래쪽이 몸에 달라붙는 느낌이 드실 겁니다. 이 원리를 전거근의 활성에 이용할 겁니다. 그래서 밴드를 잡으신 상태에서 벌려주고, 이렇게 밴드를 벌려준 상태에서 팔꿈치를 안으로 집어넣습니다. 이게 프레스 동작에서도 팔꿈치를 앞으로 빼는 것과 비슷한, 즉 외회전 방향의 힘을 만들 겁니다. 그래서 밴드를 잡으신 상태에서 팔꿈치를 안으로 집어넣고 팔이 수직, 땅바닥과 수직 서로 수평하게 만든 상태에서 밴드를 벌려서 탄성을 만들어줍니다. 이 상태에서 내가 외회전을 버티고 이 상태로 얼굴을 스쳐서 올라가듯이 천천히 올라갈 겁니다. 이렇게 천천히 올라가다 보면 이 광배근 쪽, 전거근이 있는 위치가 뻐근해지거나 아니면 늘어난다는 느낌이 드실 텐데, 그 느낌이 들면 운동을 잘 하고 계신 겁니다. 그래서 밴드를 잡으셔서 팔을 안으로 모아 놓고 이 상태에서 얼굴을 스치면서 천천히 올립니다. 그러면은 전거근 위치에서 느낌이 올 겁니다. 그러면 가동 범위는 끝난 겁니다. 이 상태에서만 동작 구간을 진행해 주시면 되고, 호흡은 마시면서 올리고 내리면서 뱉습니다. 마시면서 올리고 뱉어줍니다. 그래서 이 동작을 진행하시면 되고, 만약에 내가 조금 더 잘해졌다 라고 하면 밴드를 좀 더 많이 잡아당기고 가동 범위를 조금씩 더 크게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만약에 자극이 없으면 가동 범위를 짧게, 자극을 찾아서 잘해졌으면 조금 더 크게 동작을 진행해서 가동 범위를 만들어 주면서 활성화를 진행하시면 됩니다. 마찬가지로 전거근 활성화 동작도 이 밴드 잡아당기면서 진행하시면 되고, 횟수는 열 번에서 열다섯 번, 그리고 느낌이 올 때까지 진행하셔야 되고 일 세트에서 이 세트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상체에서 능형근과 전거근을 활성시켰으면 이번엔 하체입니다. 하체에서는 두 가지 중요한 근육인 장요근과 중둔근을 활성시킬 겁니다. 이 장요근과 중둔근을 활성시키면 고관절의 안정성에 도움을 주는데, 고관절이 안정적이게 제대로 움직일 수 있게 되면 우리가 이렇게 힙힌지 위주로 하는 하체 동작에서 나머지 아래쪽에 있는 뭐 대퇴사두근, 햄스트링, 그 다음에 비복근 이런 근육들이 전부 다 효과적으로 그리고 좀 더 정확하게 활성되는 조건을 만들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이 하체 관절 중에서는 고관절이 메인이기 때문에 고관절 주변 근육인 중둔근과 장요근을 활성시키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루프 밴드를 이용해서 중둔근 활성을 먼저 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 중둔근 활성은 매번 강조하는 것이 발바닥이 바닥에 닿아 있는 닫힌 사슬 동작에서 활성이 되어야만 우리가 실제로 힙힌지를 하거나 하체 운동을 할 때 둔근을 쓰기가 좋아진다 라는 얘기를 많이 드렸습니다. 그래서 이 발바닥과 중둔근의 링크, 연결을 중요하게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발바닥과 중둔근을 연결시키는 동작으로 진행을 해보면 이 루프 밴드를 발목에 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루프 밴드를 발목에 껴주시면 되고, 그 다음에 한 발로 중심을 잡아서 이렇게 서줍니다. 이때 이 밴드가 하는 역할은 무엇이냐면은 내 다리가 잡아당기면 밴드는 나를 무너뜨리려고 할 것이고, 이 무너뜨리려고 하는 과정을 내 발바닥은 반대 방향으로 버티면서 발바닥의 아치가 살아나는 운동을 진행하게 됩니다. 이렇게 아치의 기능을 살려놓은 상태에서 약간의 힙힌지를 주고 발바닥 중심 잘 잡은 상태에서 다리를 왔다 갔다 옆으로 벌려줄 건데, 이때 벌어지는 다리가 운동되는 것이 아닌 버티고 있는 다리가 운동이 될 겁니다. 왜냐면 이 중둔근이 하는 기능은 내 몸통이, 골반이 기우뚱기우뚱 흔들리지 않게끔 잡아주는 안정성의 역할을 굉장히 많이 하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밴드로 벌리는 와중에 발바닥과 중둔근이 서로 연결되어서 안정성을 잡아주는 역할로 중둔근의 활성을 진행할 겁니다. 그래서 밴드를 발에 걸고 한 발로 중심을 잡아주신 상태에서 발바닥과 중심, 골반 연결시켜주고 왔다 갔다 진행을 하면 이 버티고 있는 쪽 엉덩이 옆에 중둔근 위치가 뻐근해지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으실 겁니다. 이때 내가 다리를 많이 올리려고 하면 오히려 몸이 기울어지는 상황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다리는 조금씩만 움직여 주시면 되고, 이 와중에 밴드로 인해서 저항이 계속 변하기 때문에 내가 조절하는 능력을 많이 요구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동작을 열다섯 번에서 스무 번 정도씩 진행하시고 엉덩이 옆에 안정성이 잡히는 걸 확인하는 것까지 확인하셔야 되고 일 세트에서 이 세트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자, 이번에는 루프 밴드 이용해서 장요근 활성화 운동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이번에 밴드를 발등에다 걸어주신 상태에서 바닥에 누울 겁니다. 이렇게 바닥에 누운 상태로 장요근 운동을 진행할 건데, 이때 다리는 웅크려서 올려주시면 됩니다. 이 상태에서 한쪽 다리는 뻗을 거고 반대쪽 다리는 이렇게 잡아당길 건데, 이때 발등은 밴드 때문에라도 자연스럽게 배측 굴곡을 만들게 될 겁니다. 이렇게 배측 굴곡을 만들어 주셔야 이 앞쪽에 있는 근육들의 긴장이 생기게 되고 장요근으로 정확하게 운동할 수 있는 힘을 전달해 주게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쭉 잡아당긴 상태에서 무릎을 끌어당겨 줍니다. 이때 이 대퇴 직근, 허벅지 쪽에 힘 들어오는 것과 복사근, 옆구리에 힘 들어오는 거 체크해주고 발을 교차하면서 쭉 다시 잡아당깁니다. 다시 쭉. 이때 호흡은 당기면서 후 뱉어주고 당기면서 뱉어주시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무릎을 끌어당기는 것이 운동이지 발을 뻗는 것은 운동이 아닙니다. 나는 이걸 정확하게 끌어당기는 것만 집중해서 고관절 굴곡을 만들어주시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고관절 굴곡에 집중해서 동작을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한쪽 당 번갈아 가는 게 한 번으로 열 번에서 열다섯 번 정도 반복해 주시고 정확한 대퇴직근과 복사근의 느낌을 찾을 때까지 일에서 이 세트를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상체와 하체에서 가장 핵심이 되는 능형근, 전거근, 중둔근, 장요근의 활성을 모두 마쳤으면 이 다음으로 이 코어를 자극해서 코어 활성화까지 만들고 워밍업을 끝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코어 활성을 만들 수 있는 운동을 한 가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씨엘엑스 밴드를 이용해서 활성을 진행할 거고요. 이 밴드 첫 번째 있는 고리를 발에다가 걸어줍니다. 이렇게 발에다가 걸어주시고 bird dog 자세를 만들 겁니다. 이렇게 bird dog 자세를 만들 건데, 이때 나는 강도에 따라서 밴드의 구멍을 선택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밴드의 구멍 쪽에다가 손을 넣어주시고 자세를 잡습니다. 이 상태에서 다리를 쭉 뻗어서 하체 고정해 주시고 손을 앞으로 뻗어줍니다. 이렇게 손을 앞으로 뻗어둔 상태에서 밴드 저항을 견디면서 팔을 들고 내려줍니다. 다시 팔을 들고 내려주시고 팔을 들고 내려주시고, 이 상태에서 호흡은 마시면서 올리고 내리면서 후, 다시 마시면서 올리고 내리면서 뱉고, 이런 식으로 밴드 저항을 이용해서 코어 운동을 해주시면 되고, 몸이 많이 휘청거리지 않게 배힘으로 잡아주신 상태로 동작을 진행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열 번에서 열다섯 번 진행하시고 배에 힘 잘 들어오는 것까지 확인해서 일에서 이 세트 정도만 진행해서 마무리 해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밴드의 가변 저항을 이용한 운동 전 워밍업으로 좋은 활성화 운동을 알려드렸습니다. 이 활성화 운동에 대해서 총 정리를 해드리면, 이 밴드를 사용하는 이유는 밴드가 주는 가변 저항이라는 기능 때문이고, 이 가변 저항을 이용했을 때 근육과 관절에 이 고유수용기를 더 많이 자극해서 안정성과 활성화를 더 효과적으로 유도할 수 있다는 게 장점이고요.
그 다음에 이 활성화 운동에서 상체는 능형근과 전거근, 하체는 중둔근과 장요근을 핵심 근육으로 활성시켜 놓고 마지막에 코어 운동을 통해서 이 부분을 통합시키시면 됩니다. 이렇게 몸이 준비된 상태로 운동을 진행하시면 그동안 내가 운동했던 것보다 훨씬 더 자극도 잘 들어올 거고 중량도 훨씬 더 힘있게 다룰 수 있게 되면서 운동 효과가 더 좋게 됩니다. 그러니까 운동하시기 전에 내 몸에 활성되어 있지 않은 부분들 꼭 활성시키시고 운동하시면 훨씬 더 좋은 효과를 보실 수 있게 되실 겁니다. 그 다음으로 여러분들 덕분에 이 광고도 받을 수 있게 된 것 같아서 정말 감사하게 생각하고 앞으로도 더 좋은 영상으로 보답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